그럼 그녀의
아주 그냥 예.
네네.
스타일이 뭐 때문에 반했는지.
일단 성격이 너무 좋아가지고.
아닐 텐데?
요.
친구 아니잖아요.
성격인데.
거짓말 치기 없기.
노파심에서 하는 얘기인데 다음부터 이런 질문이 오면 무조건 이쁘다고만 얘기.
정책 병맛 토크쇼 파티!
아무말파티! 우!
어, 왜 파티 같이 안 해줘요? 우리 다시 해요.
어, 파티!
아무 말 파티!
파티! 오, 좋아 좋아.
네, 안녕하세요. 충남 딸내미 이윤주입니다. 충딸!
태음이 형의 후배 쿼카 김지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대변인실 필수 인력 우석입니다.
오늘은 두 분에게 고민 상담을 하시...
어, 맞아요.
음, 어 그래요?
네.
어떤 고민이 있으셔가지고
제가 이제 썸녀가 생겼는데, 네.
분야는 뭐 제가 좀
네네.
아니, 좀 들어봐요.
전문이기 때문에. 네.
썸녀가 생겼는데 그래도 그래도.
네. 그래가지고 이제 뭐 데이트 코스 같은 거 이제 슬슬 짜야 되잖아요.
음,
뭘 어디로 가야 될지.
두 개를 다 우리가 얘기를 해줘.
어, 맞아, 맞아. 일단 만난 경위부터 들읍시다. 어떻게 만났어요?
아, 그래요.
어.
소개팅으로 만났어요.
아, 소개팅 일단 썸이라고 혼자만 생각하고 있나요?
오! 어, 맞아.
아니면은 어,
아, 이거 쌍방입니다. 네, 확실해요.
오, 쌍방?
쌍방썸. 어,
<laughs>
그럼 그녀의
아주 그냥. 예.
네네.
스타일이 뭐 때문에 반했는지, 그녀의 어떤 것에 반했는지.
일단 성격이 너무 좋아가지고.
아닐 텐데? 친구 아니잖아요.
성격인데.
거짓말 치기 없기.
아, 진짜.
아니, 오케이. 그러면은 잠깐만.
네.
노파심에서 하는 얘기인데 다음부터 이런 질문이 오면 무조건 이쁘다고만 얘기. 성격은
이거 편, 편집해주세요.
뭐야.
보지도 않았고 무조건 얼굴만 봤다고 그래요.
우리 한번 진짜
예.
네네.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자고요.
어, 오케이, 오케이. 내 진심이니까.
음.
나
나 완전 진심.
어,
진짜요?
오늘 우리만 믿어요, 진짜.
그럼요. 가정의 달.
네. 풍성한 오월.
예. 좋아요. 그러면 일단 우리가 이제 추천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충남도에서 저는 태안! 나 태안 가겠습니다.
바다가 원체 세긴 하지만 제가 아주 속속들이 다 훤히 들여다보고 있는 공주시로 가겠습니다. 공주시.
일단 태안은 서해안의 그 사계절의 아름다움을 다 느낄 수 있습니다.
음,
아름다운 자연과 함께할 때 그 사랑이
음,
음, 음, 음.
정말 꽃피거든요. 완전 장관.
어, 맞아요.
한국의 사하라 사막. 이색적인 데이트 코스가 진짜 많은데
네네.
어, 좋다,
아, 네네.
제가 다 짜드릴게요.
좋다.
어, 완전 이박 삼일 코스로. 어떤 데이트?
공주는 일단 약간 역사여행 느낌으로 사찰?
썸녀와
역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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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역,
풍경이 좋아요. 일단 유네스코, 세계 유네스코에 등록이 돼 있기 때문에.
썸녀와 유네스코 여행?
어, 진짜요?
아, 근데, 아니, 아, 그, 얘기 끝까지 들어보라니까.
네?
<laughs> 진짜.
난 반댈세.
그게 그냥 단순히 뭐 역사 유적지를 방문하는 게 아니라,
네네.
새로운 역사를 쓰는 거지, 그녀와.
어, 근데 어, 솔직히 지금 얘기만 들었을 때는
네.
기대돼요, 안 돼요?
아, 기대되죠, 당연히. 저는 솔직히 말하면 태안.
태안, 오케이.
네.
자, 공주는 일단 한옥마을에서 무령왕릉으로 이어져요.
네.
근데 가서 진짜 왕릉을 보고, 아, 무령왕이 어땠구나 이런 걸 보라는 게 아니라 한옥마을에서부터 이어지는 그 고즈넉한 풍경, 그 한옥
네네. 아, 어, 그쵸, 그쵸. 풍경. 네네. 아, 아, 네네. 아, 풍경.
진짜 무령왕께서 굉장히 흐뭇해하실 만한.
어,
그 자료 화면 있지 않나요? 그래서 제가 옛날에 무령왕으로,
어, 진짜요?
오.
아, 그리고 공산성 가시면은 이제 성벽을 따라서 다 같이 걸으면서 금강이 이제 쫙 펼쳐집니다.
네네네.
예.
어, 진짜요?
예. 어, 진짜 에이아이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laughs> 진짜.
<laughs> 만리포 해수욕장은 서핑의 천국입니다.
네네.
서핑 해보셨어요?
아, 진짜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해봐야죠. 서핑 샵이 많거든요. 옷 빌려서 같이 싹 그렇게 하다 보면 배가 고파져요.
어, 아,
자연스럽게 이제 저녁 코스로 갈 수 있는 국내 삼 대 일몰 명소 꽃지 해수욕장.
어, 빌드업 좋다. 음.
주황 그 그라데이션이 저녁에 일몰이 정말 아름다워서
어, 진짜요?
어, 어, 진짜.
아, 이게 습관돼가지고,
너 로봇이지?
벌써 가 있는 거
큰일 났다,
<laughs>
아니죠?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로봇. 너 로봇이지?
응. 이게 너무 잔잔하기만 하다 하시면요, 에이티비 체험이 있어요.
에이티비.
그러니까 둘 다 몰라요?
네네.
에이티비?
뭐 오토 뭐 뭐 이런 그쵸.
에이브이아이만 알지. 에이티비, 에이티비.
에이티비.
사륜 오토바이.
사륜 오토바이.
아,
레포츠 즐기시면서 같이 그 해변 도로.
뭐 일부러 조금 코너에서 좀 세게 하면 어, 어머 이렇게 해요.
그쵸. 좀 좀 좀 좀 세게 돌. <laughs>
아니, 한 명씩 타야 돼요.
그렇게 아, 그래요? 아,
네네. 그래서 너 나랑 오토바이 탈래? 죽을래? 뭐 이렇게 하면서
어, 아니 그렇게.
어, 어,
네. 한번
아,
어.
해보시겠어요?
그럼 오토바이 탈래 사귈래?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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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탈레에서 아, 나 순간적으로 약간 아쉬웠어.
네네.
만약에 지호님이라면 어떻게 해서 썸녀의 마음을 얻을?
아니 뭐 탈겨?
태안은 이천십오 년에 세계 튤립 도시로 선정이 됐어요. 그만큼 튤립이 예쁘고 꽃이 예쁘기로 유명한 도시인데 매해 예쁜 꽃박람회를 합니다.
네.
네네.
여자와 꽃은 떼려고 하지 마시고 예쁜 꽃들과 사진도 찍어주시고 같이 걸으면 그냥
네네.
어, 맞아요, 맞아요.
이미
가야 되겠다.
공주는 포토 스팟이 제가 많아요. 사진을 얼마나 잘 찍어주냐에 따라서 여자의 마음이 열리냐 안 열리냐. 딱 찍었는데 내 마음에 딱 들게 찍어줬어.
삼 등분이야.
그러면은 이제 호감도. 네, 그게 남자들의 삶이에요.
카메라를 들고 일단 누워.
아, 누워?
음,
어, 일단 바닥에 자세를
아, 그냥 누워.
그렇죠.
네네.
낮추고 누워서 노력하는 모습.
오, 오.
그래서 포토 스팟을 저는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아까 말했던 공산성이나 뭐 무령왕릉 같은 곳이 포토 스팟이 굉장히 많고 한옥마을에서 이어지는, 그리고 이제 춘소 커피라고 거기가 요즘 이 젊은 분들이 많이 오세요.
네네. 네네네네. 네네.
인스타 감성으로.
음, 음.
공주에는 전국 오 대 짬뽕이 또 존재하고 있습니다. 백종원 형님께서도 또 딱 인정하신.
음.
네.
근데 난 솔직히 여자 입장에서 썸남과 첫 데이트에서 짬뽕을 막 후루룩 거리면서 별로 먹고 싶지 않아요.
네. 아니 그, 그, 그 입술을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태안에 꽃게 요리가 진짜 유명하고 게국지 아시죠?
<laughs> 아, 꽃게. 네. 아, 알아요, 알아요.
먹어봤어요?
제 입맛에는 좀.
난 정말 맛있던데.
아, 진짜요? 네네.
썸녀가 게국지를 좋아한다?
네네네.
진짜 매력 있는 여성이에요.
어, 그건 본인 피셜 아니에요?
게국지를 좋아하면 매력 있는 여성이에요.
게국지 먹고 옆 간장게장 양념게장 나와서 밥도 먹고.
아, 오.
짬뽕이나 게장이나 이거 게 이렇게 다리 이렇게 나오는 거 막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뭐 걔는 꼭 큰일 났다.
제, 그리고 안면도에는 워낙 예쁜 카페에 펜션이 너무 많아서 안면도 카페, 뭐 태안 카페
네네. 아, 나 달려 있구나. 네네.
음,
치면 쫙 나와요.
네네.
나 가라 가.
음.
아, 진짜 태안 가야 되겠다.
절로 가. <laughs> 나는 졌다. 졌어.
<laughs> 근데 이게 다 좋은데 제 썸녀가 좀 이색적인 거를 좋아하거든요.
음.
그런 게
자, 공주에는 계룡산이 있어요. 계룡산 국립공원.
네.
이색적이라고요? 저
아니, 아니, 아니,
이, 이, 이색적인 건
지난주에도 갔다 왔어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닌 것 같은데?
등산을 하는 게 아니고 파전, 알밤 막걸리, 테이크아웃 되거든요.
파전.
테이크아웃.
아, 테이크아웃 돼요.
네, 파전 테이크아웃하고 막걸리랑 딱 사가지고 가서 앉아가지고 싹 막걸리 한 싹.
네. 돗자리랑. 네네. 그렇게. 예, 예, 이색적이긴 해요.
이색적이죠? 어.
그냥 막걸리 먹겠다는 거 아니에요?
생각도 못한. 막걸리 먹고 나서 이제 운전은 어떻게 하죠?
어, 아니, 집에 갈라 그래요.
음.
거기 막 펜션부터 숙박업소들이 막 질비하거든요.
네네. 네.
약간 시크릿한 걸 원하면 절벽 산 안에는 무인
예.
아, 무인.
약간 성처럼 생겼거든요?
그럼요.
네.
아, 일로, 일로 가야 되겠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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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아, 뭘 저요?
네, 신경 써야죠.
평상시에 그럼 썸녀를 위해서 뭐 관리하고 시-, 있으신 뭐 비주얼적인 그런 게 있나요?
네네. 운동 꾸준히 하고 있고.
저 이 운동?
어? 운동?
네.
뭐.
아, 운동은 또 내가 좀 봐줄 수 있지.
네.
삼 대 몇 치세요?
아, 저 한창 했을 때 이제 삼백삼십 쳤었고.
솔직하게. 오. 파전 이제 막걸리 따를 때도 이렇게 힘 줘가지고 어.
나 그거.
여기 핏줄 딱 보여주면서 딱
아.
어, 그쵸, 그쵸.
각도.
전완근.
저는 그 태안 하나만요. 팜카밀레라고 있거든요.
팜카밀레. 네네.
여름에 수국이 진짜 예뻐요.
음.
아, 네네.
수국 사이에서 흰색 원피스 입고 흰색 슬랙스 입고 딱 커플 similar look 해가지고
어, 네네. 아, 그래야 되겠다.
음.
찍으면 너무 예뻐요.
어떠셨나요? 저희가 추천해드린 데이트 코스.
어, 오늘 진짜 이제 색다른 것도 많이 들었고 정, 정말 이제 도움 많이 된 것 같아요.
음. 네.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음.
음.
이제 낮에는 뭐 팜카밀레 이런 것처럼 태안을 갔다가
오.
오.
네, 이제 밥 먹고 저녁에 이제 공주로 가가지고
오.
그건 생각 못했다.
알밤 막걸리 먹고 네, 대, 대리 안 되니까.
알밤 막걸리 먹고 대리 안 되고 예!
그렇죠. 어, 야, 그렇죠, 그렇죠.
똑하다 정말.
싸울 게 아니었네.
아, 진짜
맞아요.
예.
지혜로우시네.
네, 둘 다 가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시청자 여러분께서 저희 둘의 데이트 코스를 들어보시고 어느 게 더 썸남 썸녀와 가고 싶은지
음.
음.
댓글에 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일일이 다 말씀드릴 수가 없으니까 시청자분들께서 아, 충남은 뭐 여기가 청 데이트 코스가 좋다 이렇게 알고 계시는 것들을 좀 댓글로 남겨주시면 우리 우석 주무관님께서
음.
네, 제가 하나하나 다 읽어볼게요.
어, 맛과 멋이 있는 충남으로
힐링과 사랑도 있는
놀러 오세요.
놀러오세요.
댓글로 저희 썸 도와주세요.
썸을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오! 하나, 둘, 셋, 뿌이.
그다음 뽀뽀.
뽀뽀하고 가야지. 안 됐어, 안 돼.
아, 이렇게 볼을 잡.
안 돼, 다음부터 안 나. 됐어. 있는데?
진짜 예쁘네.
자, 해식동굴이죠. 여기 해식동굴이야, 이제. 혼자? 어. 앞에 지금 거기 계곡지 있어.
짠하고. 그렇지.
아, 이야.
아, 이제 일단. 아, 어.